이명박 저격수, 그건 좀 재미없고요.
너무 흔한 표현이라 그냥 전문가요.
네. 네.
나 이명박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이따가 고발하시겠지만.
네. 많이 잊었어요.
예. 자, 그런데 뭐 좀 진지하게 말씀드려서 문재인 대통령의 분노, 분노란 표현이 직접 나왔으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네. 글쎄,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을 엠비가 그, 어, 저 얘기해서 분노했다 이렇게도 말하기도 하고, 또 오늘은 양정철 전 비서관 얘기를 들먹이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마침 지갑에 노무현 전 대통령 유서를 넣고 다니면서 개인의 어떤 한풀이 때문에 분노했다 음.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저는 엠비가 이 민주주의를 완전히 후퇴시킨 걸 반성도 못하고 변명하고 있고, 또 이 사법 질서를 완전히 자기 유리한 식으로 해석하면서 음해하고 모욕하고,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해야 되겠다 해서 나선 것 아니냐. 물론 엠비가 자기의 불법을 마치 덮으려고 노무현 대통령 죽음까지 끌어들인 것에 대한 분노도 있었겠지요, 당연히. 그런 더 큰 것은 민주주의와 사법 질서에 대한 어떤 파괴, 이런 것 때문에 화가 더 크게 났지 않았을까 싶어요.
최소한 이명박이란 사람이 인간적인 어떤 그런 면모가 있는 사람이라면 최소한 노 대통령 이야기는 꺼내지 않는 것이 인간의 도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엠비는 노 대통령을 끌어들이는 일 말고는 할 이야기가 없어요. 뭐 다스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어.
예전에 사대강 이야기를 할 수도 없고, 또 저 국정원 특활비를 어디다 썼다는 그 이야기 할 수도 없고, 결국은 본인으로 옥죄어 놓은 이거에 대해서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야, 내가 노무현 대통령, 응? 사망케 했는데 말이야, 죽였는데 사실은 그렇게 하니까 문제더라라는 것을 본인이 실토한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저는 실토를 하려면 과거를 자기가 정확히 반성을 해야죠. 내가 과거에 그런 일이 있어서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목숨을 잃었는데 지금 내가 말할 기회가 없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잘못됐더라. 이 정치보복이다. 적폐청산을 가장한 정치보복 같은 거 이런 거 없애야 되겠더라. 내가 해보니까 안 좋더라. 이렇게 하면 일말에 조금 뭐 양심이나 있어 보이는데 그런 말 없이 그냥 그러니까 분노스러웠던 것 같아요.
요즘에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꼼꼼히 이명박만 생각해요. 음. 왜 저렇게 말을 했을까 하는 그 찾아보려고. 그러니까 국정원에 그런 시스템이 있는지조차 몰랐다고 했던 거짓말이 이제 좀 이해가 좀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국정원이 줬다는 사람과 청와대에서 받아서 상납했다는 사람들의 증언이 복수로 나오고 있으니까 이명박 입장에서는 원천적으로 아예 몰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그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게 최근에 나오고 있는 걸로만 봐도 분명히 그게 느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원천적으로 우리는 그걸 받은 적도 없다. 그래서 시스템 자체를 몰랐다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줬다는 사람과 받아서 상납했다는 사람의 복수의 증언들이 나오고 있는 걸 보면은 그 이명박 기자회견, 뭐 기자회견 아니고 그거 하는데 실제로 이명박을 옆에서 봤던 사람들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엄청 떨고 있더라.
그러니까 떨었다.
아.
정두언 전 의원도 엄청 긴장하고 떨었다 그랬고, 정청래 의원은 기자회견장에 기침밖에 없었다 이렇게도 표현을 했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제 박근혜는 문고리 삼 인방이 막 이제 증언을 하고 구속이 되고 사실을 실토하니까 엠비는 우리는 문고리 삼 인방은 없어 이러고 아, 안심을 하고 있었잖아요.
음.
그런데 이제 갑자기 김희중을 중심으로 해서 진실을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냥 진실이 아니라 가족 앞에 이, 저, 가족을 걸고 진실을 말하기 시작하니까 아 뜨거라 이러고 있고, 다스 사장 김성우 사장도 이제 본인이 살려면 뭐 진실을 말해야죠. 이러니까 아마 이제 아 우리한테 문고리 삼 인방이 없는 게 아니라 문고리 삼 인방 사 인방이 있을 수 있겠구나.
예, 음. 알겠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 이번 설 명절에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고민이네요.
우진축산에서 만드는 호주산 소갈비가 있잖아요.
믿을 만한 제품인가요?
새날에서 광고에서 매년 매진이 되는 인기 상품이죠.
매년 매진이요? 어떤 상품이길래?
손질하기 전에 칠 킬로그램래요. 이걸 잘 손질해서 오 킬로그램로 만든대요. 얼마나 잘 손질하겠어요.
가격은요?
십이만 오천 원.
오, 요즘 호주산 소갈비 중국이 싹쓸이 한다던데 가격이 싸네요.
우진축산은 새날 고객님들과의 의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주문 전화는요?
공일공 육이칠칠 삼구이사 공이 이육삼사 육오육오 이월 구일에 일괄 발송합니다.
역시 명절에는 갈비찜이요!
아직도 홍삼만 드십니까? 이제 마카 산삼을 드십시오. 마카 산삼.
잉카인들이 즐겨 먹었던 남미 페루의 산삼. 인체에 꼭 필요한 서른한 가지 미네랄과 열여덟 종의 아미노산을 함유한 천연 종합 영양제. 세계적인 슈퍼푸드로 인정받아 전 세계가 열광하는 그것. 바로 마카입니다. 페루의 마카와 우리나라의 산삼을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마카 산삼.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이십 년 경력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 우리 몸에 좋은 열한 가지 원료까지 하나로 만든 건강 푸드. 마카 산삼. 검색창에 마카 산삼 또는 영한네이처를 검색하세요.
여보, 당신을 닮아서, 당신을 닮아서 아이들이 수학을 못하는 것 같아.
헐. 무슨 소리예요? 나 수학 정말 잘했다고요.
그 거짓말 실화냐?
그럼요. 수학은 자신이 얼마만큼의 실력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걸 메타인지라고 하는데 아웃풋 러닝 수학을 한번 가보세요.
오호, 인터넷 강의 계획 수립, 수강 여부, 수강 내용 등을 다 체크해주네.
그뿐만이 아니에요. 수학과 관련된 모든 질문에 대해 이십사 시간 내에 유튜브로 답변도 해준다고요.
이제 수학은 티칭을 넘어 코칭입니다. 설명할 수 없다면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아웃풋 러닝 오피엘 점 케이알 공오공칠 일삼공삼 일삼육일.
측근으로 있다가 마음이 바뀐 사람. 우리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을 배신자라고 하면 안 되죠. 양심선언자라고 <laughs> 보면 되는데.
예.
일단 상당히 먼 이야기긴 해요. 정두언이 이명박의 측근이었을 때는.
네.
근데 이명박 측근으로부터 떨궈져 나와서 그 사람들이 변하는 모습을 보면 정두언부터가 이명박한테 굉장히 배신감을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오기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이 사람 망해라 하는 거.
예.
그러니까 지금 정두언하고 김이중하고 약간 월계 구조가 좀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정두언, 김이중 둘이가 대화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예.
네. 일단 두 사람이 동병상련 아니었습니까?
예.
mb 정권에 두 사람 다 감옥을 갔었어요. 그것도 돈 문제로 해서 좋지 않게 감옥을 간 거죠. 그래서 정두언은 이상득한테 버림을 받고 김이중은 엠비한테 버림을 받으면서 두 사람이 이명박 세력, 그러니까 이상득을 포함한 이명박 세력한테, 쉽게 말해 영포라인한테, 지금은 다 잊어버린 과거의 이야기 됐습니다만 영포라인 얼마나 셌습니까? 이 영포라인으로부터 완전히 배제되고, 근데 배제되는 과정에 이게 참 문제더라고요. 보통 정치적인 배제만을 하면 괜찮습니다. 그런데 정치적인 배제를 넘어서 지금은 자존심, 돈, 그리고 가족까지가 배제돼 버린 거 아닙니까?
예.
김이중 비서관 같은 경우는 아내가 자살을 하고 또 돈도 없고 자존심마저 완전히 팽개쳐져 버린, 이런 식으로 자존심과 돈과 가족이 배제되는 순간 이제 안 보이는 거죠. 음. 모든 걸 잃은 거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배제될 때 측근이 배제되면 고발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지금 김이중 경우가 그런 것 아닌가.
예.
정두언도 그렇고. 그래서 제 생각은 정두언, 김이중이 지금 많은 것을 둘이 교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뭐 문자도 서로 주고받고,
문자도 주고받고, 그래서 정두언 의원이 바람을 잡으면 김이중 비서관이 또 진술을 약간 하고, 이러면서 지금 두 사람이 많은 것을 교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정두언 입을 통해서 정두언은 스피커가 되고 있고 김이중은 이제 내막을 알리는 사람이 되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김이중도 국정원 특활비는 받아서 엠비에게 상납을 했고, 그리고 저축은행 건으로 들어갔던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길거리 지나가면서 계속 이명박 생각만 한다 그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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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매불망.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명박은 김이중을 버렸고 김이중은 왜 저렇게 빡쳤는가를 생각을 해보니까 음. 답이 하나가 더 나왔습니다. 이미 나간 방송의 내용보다 더. 뭐냐면은 저축은행 같은 데 돈을 받아서 일종의 온전한 배달이 아니고 반만 배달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먹은 것도 사실이지만 상납한 것도 있는 상황인데 이명박 입장에서는 중간에 떼먹었어라고 생각을 하면 분노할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버릴 수 있단 말이죠. 김이중 입장에서는 자기가 조금 더 갖는 건 당연해. 근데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심 항소도 하지 않고 사면해줄 걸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명박 입장에서는 괘씸한 거예요. 이 사람이. 만약에 이억이 왔는데 일억만 줬다고 생각해봐요. 이명박 스타일로 보면 분노하죠.
네.
그러니까 그런 관계들이 아닌가 싶어요. 저축은행은 김이중이 다 개인 비리했다라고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김이중이 한 말들 중에 정두언 통해서 나온 말 중에 나는 내가 먹은 게 하나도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축은행 건도 사실은 이명박한테 거의 대부분 갔을 가능성이 높죠. 서로 분노할 수밖에 없는 경우는 그 경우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기가 그냥 개인 비리로 자기 대통령 주군한테 피해를 끼쳤다면 자기가 분노할 일이 없잖아요.
네.
내치더라도. 근데 이명박은 왜 자기 분신 같은 사람을 내쳤을까?
음.
중간에 갈라먹었다. 지금 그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서로 입장에서는 그게 화나고 분노할 수 있는 지점인데 어쨌건 지금 나오는 이야기 중에 이제 가장 좀 지저분한 거는 김윤옥 씨가 그 돈을 받아서 명품 사용하는 데 썼다.
음. 음.
미국 방문하면서 따로 챙겨갔다는 거 아니에요. 그 받은 돈을.
그것은 그 지금 발언은 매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mb 측에서 고발하겠다는 거거든요. mb 배우자인 김윤옥 여사가 한때 그 대우조선해양에 대우조선해양 사장 연임 로비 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멕스 수표로 전달되었다. 이것 했다가 제가 민형사 고소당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무죄는 받았는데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 말은. 저는 근데 지금 김이중 비서관이 또 엠비가 서로 분노해서 내부 고발까지 되는 것은 이제 이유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정두언, 김이중 두 사람이 내뱉는 지금 얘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음. 음.
예를 들면 특활비를 김윤옥 영부인이 명품 사는 데만 썼겠냐? 아니다. 민간인 사찰 입막음, 어, 선거 과정에서 큰 일이 있는데 세 가지 큰 일이 있는데 그 입막음으로 썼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또 그 이야기를 좀 더 진전시키면 예전에 그 민간인 사찰 장진수 사건 입막음으로 오천만 원 줬던 이 돈도 그 돈이라는 것이 이제 다시 확인될 거고, 또 하나는 정두언 의원이 뭐라고 하냐면 지금 박근혜 블랙리스트는 아무것도 아니다.
음.
민간인 사찰은. 이명박 정부에서의 민간인 사찰 블랙리스트는 이보다 열 배는 더 크다. 이렇게 예고를 하면서 사실상 mb 지금 수사가 블랙리스트 민간인 사찰 문제하고 특활비가 그 뭔가로 쓰여졌던 이쪽 수사로 지금 가는 방향이거든요.
예. 자, 그러면 아까 말씀하시다가 잠깐 살짝 피하시는 것 같은데 대우조선해양 남상태 이야기 좀 잠깐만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천십 년 십일월 이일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우리 강기정 의원님께서 대우조선해양의 남상태 사장이 연임을 위해서 이명박 대통령의 부인인 김윤옥 여사에게 직접 로비를 했고 이 과정에서 천 달러짜리 여행자 수표를 다발로 전달했다는 의혹을 폭로했습니다. 근데 그 정보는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밝힐 수는 없고요. 제가 재판 과정에도 안 밝혔어요.
아, 그러셨구나.
두 사람으로부터 제보를 받았죠, 당시에.
어,
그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지금 죽고 없는 김재정, 엠비의 처남이죠.
예.
김재정과 김재정 부인이 지금 다스의 또 다른 소유주인 권모 씨 아닙니까?
권영미.
권영미, 그러니까 엠비의 정확히 누구죠? 엠비의 처남댁, 처남댁, 엠비의 처남댁인 권 씨를 통해서 김윤옥 여사한테 로비를 했다.
처남의 부인, 예, 예, 처남 때. 예.
그 로비에 사용됐던 것이 아멕스 수표다. 저는 아멕스 수표가 뭔지를 몰랐어요. 이 여행자 수표라고 해서 그 고액권 그냥 사인도 할 필요 없는 수표 중에도 여행자들이 쉽게 쓰는 수표라 그러네요.
아, 고액권이군요. 아.
음. 그래서 제가 직접 은행에 가서 여행자 수표도 당시에 끊어보고 그랬어요. 그 수표 제가 가지고 있는데 그 현금입니다. 이제 보니까.
예.
그래서 고액권인 그 아멕스 수표로 어, 로비가 됐다 했다. 이걸 제보를 두 군데에서 받고 제가 나름대로 조사를 해서 타당성이 있어서 이걸 대정부 질의를 하게 된 거죠.
대우조선해양이라고 하는 회사가 망해가는 과정에서 남상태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그 자리 보존을 위해서 현직 영부인에게 로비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천 달러짜리라고 표현해서 얼마 안 되나 보다 하지만 이게 다발이면 어마어마한 돈일 거고, 지금 김윤옥 씨가 국정원의 특활비를 받아서 명품으로 썼다는 것과 이것과 상당히 맥락이 좀 닿아요.
네.
그런 돈을 안 받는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 우리가 머릿속에 지금 국정원 특활비와 대우조선해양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겠지만 나라라고 하는 공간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로비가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웬만한 건 다 받아 드셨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거든요.
네, 네. 저는 일단 당시에 이천십 년에 이 제보를 받았을 때는 이 엠비의 통로가 엠비의 처남댁인 권모 씨로부터 통로가 됐다는 것, 그런 구체적인 증언이 있어서 아주 구체적인 증언을 받고 대정부 질의에 이걸 대정부 질의를 하지요. 그리고 그 결과 저에게는 재판과 이어지는 청목회 비리 의원으로 다시 저에겐 탄압이 시작되죠.
음. 일종의 블랙리스트 아니에요, 그것도? 어, 그렇죠.
사실은 블랙리스트죠.
예.
예.
지금 의원님이 이명박 전문가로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나왔던 이야기 때문에 정말 곤욕을 치르신 거 아니에요? 근데 나중에 이천십육 년쯤 와서는 그게 다 사실로 또 밝혀지잖아요.
그렇죠. 대우조선 해양 문제는 그때 제가 이천십 년부터 밝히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천십육 년까지 완전히 역대 대우조선 해양 사장 세 명이 다 구속됩니다. 음. 최근 일 년 반 사이에요. 세 명이 다 구속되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 제가 문제 삼았던 남상태 사장을 비롯해서 그 후임 사장들이 전부 구속이 되고, 뿐만 아니라 제가 당시에 국회에서 밝혔던, 국감에서 밝혔던, 국정감사나 국회에서 밝혔던 모든 사실이 다 그 뒤로 어, 확인됐고 관련자들이 전부 구속되거나 사실 확인돼 처벌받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대목이 나와요. 제가 권재진 당시에 법무부 장관한테 그런 질의를 하고 그것이 국회 속기록에 남아있는 얘기인데요. 제가 이천십이 년 말 언제 국회 예결위 제가 간사일 때 예결위 장에서 이렇게 권재진 장관한테 묻습니다. 장관님, 남상태 대우조선해양 사장의 부인의 통장에 알 수 없는 사람이 알 수 없는 돈 이억 사천 그리고 일억 몇천 해서 도합, 지금 정확한 수치는 기억하지 않는데 도합 사억에서 오억 되는 돈이 입금이 됐는데 그 돈에 수사를 했습니까? 그러니까 아, 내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돈이 뭡니까? 그랬더니 잘못 들어간 돈이라 해서 반환 조치하고 뭐 끝냈습니다. 내사 종결했습니다.
나도 그런 드라마 들어왔으면 좋겠네.
그래서 제가 이건 지금 국회 예결위장에서 법무부 장관과 제가 대화한 내용, 속기록에 있는 내용입니다.
어.
아니 장관님 이거 이해가 됩니까? 두 번에 걸쳐서 사억에서 오억가량 되는 돈이 대우조선해양 부인의 통장으로 들어왔는데 왜 들어온지도 모르고 확인 수사해보니까 잘못된 돈이라고 돌려줬다. 이게 말이 돼? 삼척 동자가 웃을 일 아닙니까? 그랬더니 아무튼 저희들이 수사해서 확인해보니 잘못된 돈이라고 해서 돌려줬고 수사를 마쳤습니다.
음.
그런데 수사 과정에서는 이런 모든 사실이 다 확인된 거예요.
그렇죠.
새가 날아든다는 여러분들의 하트를 먹고 삽니다. 잊지 않으셨죠? 에피소드 제목을 누르고 플레이가 되면 오른쪽 위에 하트를 꼭 눌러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트 꼭 눌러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이제 언론의 발표나 김희중 정도, 정두언 정도의 이야기만 듣고 이제 사실은 받아쓰기 하는 거에 경우가 가까운데 음. 의원님만큼이나 이명박 전문가가 한 사람 있죠. 기자 중에.
기자 중에요?
주진우 기자라고.
<laughs> 있죠.
주진우 기자가 쓴 트윗은 굉장히 좀 심각해 보였어요. 뭐냐면은 이시영이 특활비를 많이 썼다.
네.
명품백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표현이었어요.
네.
근데 그 말을 똑같은 말을 정두언 씨가 한단 말이에요. 명품 정도는 될 게 아니다. 그거는 약간 취미 느낌이다.
네, 예, 예.
그래서 지금 보도들을 이렇게 유심히 보니까 내곡동 사저 문제가 나옵니다.
음.
그래서 어떤 보도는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막 삭제되기도 하고 막 이 상황인데 어쨌든 간에 일부 언론의 보도에 의하면은 내곡동 사저에 특활비 육억 원이 들어갔다. 이렇게 되면 이제 명품백 뭐 몇천만 원짜리는 그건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때 내곡동 사저 관련해서 국정조사도 하고 아주 의혹이 너무 많은 일이었습니다.
하셨죠, 그때. 예.
네, 직접 했고.
그게 전문가시잖아요. 예.
그건 지금은 다 잊어버렸어요. 사실은 세월의 이, 저, 기억이 세월이 지나면서. 당시에 이 땅을, 싼 땅을 비싸게, 비싸게 샀다. 이것도 있고요.
당시 시영 씨가 내곡동 땅을 사는데 사용한 십일억 이천만 원 가운데 현금 육억 원은 이상은 다스 회장이 자택 붙박이장에서 꺼내서 빌려준 돈으로 이렇게 조사가 됐어요. 변명이었겠죠. 이 중에 이 돈 육억 원은 자기 큰아버지가 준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됐지만 사실은 그때 정확한 출처는 밝혀지지 않은 상태로 끝난 사건이거든요.
네, 예.
지금에 와서 그걸 되돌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근거들이 있겠죠. 이제 주장하시는 분들이야. 그 돈이 출처 없이 둘러댔던 그 돈이 은행에 인출 기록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 자기 가장 가까운 친척의 장롱에서 나왔다 이렇게 말한 건 사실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예.
그때 정황으로 보면 국정원의 특활비였을 가능성이 백 퍼센트다 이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당시에 내곡동 땅 자금 출처가 최대 현안이었는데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그것이 특활비일 가능성도 있고 또 다른 비자금일 수도 있고 그랬는데 아무튼 밝혀지지 않고 넘어갔던 거죠.
이 육억 원 정도가 만약에 내곡동 땅의 자금 중에 일부로 밝혀지면 국정원 특활비가 이제 어디까지 왔냐면은 대통령 영부인의 명품을 사는 데도 쓰이고 쌈짓돈 뭐 이런 개념 있잖아요. 용돈 쓰시라고 뭐 몇천만 원 정도는 기본으로 몇억 정도는 전달해주고 이명박의 아들인 이시영한테도 쓰이는 거고 이명박 자체는 국정원 특활비로 사실 가장 파렴치한 비리를 한 거 아니에요. 심지어 국, 당시 국정원 기조실장이 이명박을 독대해가지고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고까지 진언했다고 하니까 이거는 어마어마한 역대급 비리, 박근혜보다 더 심각한 비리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비리도 지금 여러 가지가 아직도 수사가 진행되고 있지만 이명박 비리는 지금 앞서 정두언 또 여러분들이 주진우 기자, 여러분들이 김희중 비서관 등등이 막 발언한 걸 보면 민간인 사찰, 특활비에 민간인 사찰 용도로 쓰인 것 등등으로 내곡동 사저에 쓰일 수 있다는 의혹 등등이 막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이 정도 되면 정두언 씨가 이야기하듯이 박근혜보다 열 배 이상의 블랙리스트를 작성했다라는 이야기와 더불어 큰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당시에 제 기억에 내곡동 사저 땅 구입 문제가 하나는 이제 그 돈이 어디서 났을까라는 것이 하나가 저희들이 그 풀리지 않는 의혹이었고요.
음.
또 하나는 당시에 시가보다 훨씬 비싸게 땅을 샀어요.
그러니까 이시영이는 실제보다 싸게 사고, 그리고 경호처 내곡동에 가게 되면 이제 경호 시설이 들어서잖아요.
예. 아, 아, 그랬습니다.
훨씬 비싸게 샀죠.
경호처는 국가 돈으로 하니까 비싸게 사고 이시영은 싸게 사서 이걸 n분의 일로 하면 자기 돈은 적게 들어가고 국가 돈은 많이 들어가는.
네. 음. 맞습니다. <laughs>
네.
정말 꼼꼼하죠.
아, 대단한 그 저, 그 뭡니까? 자산 불리는 걸 뭐라 그러죠?
어, 재테크에 엄청 능한 거.
<laughs> 재테크에 아주 뛰어난.
의원님의 그런 재테크를 배우셨어야 돼요.
아, 그렇죠.
주공 아파트인가요? 시영 아파트인가요?
이백만 원짜리. 아버지가 물려주신 재산, 유산.
그래서 사실은 흙수저인 우리 의원님이 국회에 가 생각해보세요. 이제 이명박은 거대한 골리앗 같은 거예요. 국회에 가가지고 죄송해요. 이런 표현 저는 이렇게 계속 쓰고 싶습니다. 우리 촌놈 강기정 의원님께서 그 국회 의사당에서 그거를 막 발표 폭로를 하니까 범국가적으로 벌떼처럼 달려들어가지고 사실 탄압한 거 아니에요.
아, 그때는 종편까지 있어가지고요.
예.
제가 완전히 이상한 사람 돼버렸죠, 그때.
그러니까 일반 민초에 가까운 우리 국회의원이라도 의원님이 그러고 있을 때 정말 사악한 이 골리앗은 그걸 갖고 막 갖고 놀았던 거예요. 나중에 몇 년 지나고 나면 사실은 그 말이 맞아.
네.
야, 정말 나는 이명박이라는 사람을 보면요. 본인도 떨리겠죠. 내가 만약에 이명박이고 혹시 마차님 정도가 이제 김희중이라고 하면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으면요. 아무리 어떤 서로 간에 어떤 관계가 있던 간에 도와주는데 면담을 수차례 만나달라고 했다는데 뚝 잘라서 거절했다는 거예요.
네.
내가 보기엔 그거 횡령한 거 맞아요. 반등해버린 거야, 김희중도. 그래서 이명박은 분노하고 있는 거고.
제가 기억나는 것이 지난번 한번 우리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는가 모르는데, 제가 원주교도소 이제 감옥을 한 일곱 군데 살다가 돌아다니다 보니까 인연이 돼서 원주교도에 살고 있는데 그때 누구를 만나냐면 김태촌을 만납니다. 우리 서방파 보수 김태촌. 김태촌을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이렇게 많이 했죠. 그때 당시에. 근데 당시에 김태촌 서방파 두목의 재판에 누가 증언을 많이 하냐면요. 자기의 핵심 심복들이 쉽게 말해 변심을 해서 증언을 해요. 김태촌에게 불리한 증언을. 그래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김태촌은 조금 지금은 고인이 돼버렸습니다마는 좀 의리가 없다. 어, 밑에 부하들이 김태촌만 믿고 때로는 칼을 들고 못된 짓도 하고 시킨 대로 했는데 그 부하들이 감옥 가고 어렵고 그러면 그 가족들이 못 살고 그러면 김태촌 가지고 있는 돈을 나눠야 되는데 그동안 모아놨던 돈 이런 걸 나눠야 되는데 그걸 안 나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폭들은 돈 때문에 변심을 하기도 하는데 꼭 돈 때문이었겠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 김이중 비서관 경우도 돈과 자존심과 아내까지 잃어가면서 모든 것을 엠비와 함께 했는데 엠비가 주는 것은 사면도 안 주죠. 면담도 안 해주죠. 아내의 죽음 앞에 그 흔한 국화꽃 한 송이도 안 바치죠. 도대체 이건 완전히 무너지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 어떤 욕심.
네.
욕심이 많은 사람은요, 일억 원이 생겼어. 자기네 집단 패밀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무시하고 자기가 일억 원 다 가져가. 그러면 이제 그쪽에 나누지 못한 사람들은 그게 항상 서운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계속 겹치고 이제 감옥에 들어간다는 건 대부분 정치인들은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밑에 있는 그 졸개에 해당하는 분들은 뒤집어 쓰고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네.
지금 이 상황에서 말이에요. 이명박 관련해서 지금 뭐 김백준이나 김진모나 김희중이나 이런 사람들이 내가 했다. 그게 뒤집어 쓰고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반대쪽에서 보면 그게 꼬리자리인 거고. 그래서 다 뒤집어 쓰고 들어갔는데 거기에 대한 보상이 전혀 안 되면 원래 정치든 조폭이든 그렇게 뒤집어 쓰고 들어가주면 보상은 확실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왜 영화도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천구백팔십칠에도 그런 거 나오잖아요. 가족들 다 우리가 책임질게. 나중에는 그 정반대로 써먹잖아. 네 마누라하고 네 새끼들 갖다가 쥐도새도 모르게 죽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다 보상을 해주는 건데 보상이 안 된 상태다 보니까 이 사람은 내가 보기에 이렇게 의리도 없었던 거예요.
이명박은 보니까 사람 중심의 생각을 안 한 거예요. 사람 중심에 좀 생각하면 좋든 싫든 같이 했던 사람들을 챙기고 그런데 여기는 안 챙기잖아요. 돈 중심의 생각을 한 거죠.
내곡동 땅 시기가 비슷해요. 그 돈 전달했다는 시기가 거의 비슷해서 그 돈도 내곡동 땅도 국정원 특활비로 만약에 밝혀진다면 요즘에는 그 에스엔에스 시대가 돼가지고 사건이 오랜 시간 delay가 안 되더라고요.
네, 예.
결정적인 증언들을 완성했다고 하면, 얼개를 완성했다고 하면 우리 생각보다 훨씬 빨리 이명박 씨가 포토라인 설 가능성이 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 이제 김희중 씨가 증언을 한데 가족의 이름으로 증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검찰 조사에서 저는 다 이야기를 했을 것 같고, 문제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전두환 골목 성명을 한 지 전두환이 삼 일 만에 구속이 됐습니까? 그래서 벌써로 삼 일을 세고 있는 분도 계시던데 <laughs> 그렇게까지.
내일이네.
<laughs> 셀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은 좀 들어요. 지금 이제 엠비가 전면에 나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 박근혜는 뭐, 뭔 생각을 하고 있을까? 음, 웃고 있을까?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박근혜는?
하늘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의원님?
네.
이명박 사무실의 호수가 오백삼 호예요.
음.
오공삼 호. 무섭지 않으세요?
오공삼?
이명박 사무실이요.
네.
이명박 개인 사무실. 거기에 호수가 오백삼 호라고요.
그게 뭐지, 오공삼이?
박근혜 수용번호잖아요.
아, 수임, 그럽니까?
무섭지 않으세요?